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오, 이렇게? 오, 쩐다. 오, 이렇게?
이렇게 캠방하면 되는구나.
오, 쩐다.
뭐야, 씨발, 왜 폴리스 떴어?
왜?
이렇게 캠방하면 되는구나.
뭐야, 씨발, 왜 폴리스 떴어?
폴리스 아닌데?
아니야?
왜?
저거 그냥 계속 뜨는 거던데요?
아, 그냥 뜨는 것 같아요, 저거.
아, 놀래라, 씨.
요즘에.
폴리스 아닌데?
아니야?
저거 그냥 계속 뜨는 거던데요?
아, 그냥 뜨는 것 같아요, 저거.
아, 놀래라, 씨.
요즘에.
봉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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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쫄.
<laughs> 봉또쫄. <laughs>
봉또쫄.
이거를 끄면 돼. 오케이.
따라라라따.
오케이. 아, 냉장고를 부탁해.
따라라라라.
오시죠.
냉부. 제가 들게요.
예.
카메라.
냉장고를 부탁해. 일단 여기 화장실 찍으면 안 됩니다.
따라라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저쪽으로 가야겠군요. 너무 좁방. 짜왕이 있네요. 짜왕 컵라면 2개, 그냥 짜왕 3개.
오케이.
커피 다 마신 거.
오케이. 냉장고를 부탁해.
냉부.
일단은
아, 씨발, 아니, 저걸 왜 넣어놨어?
아니.
저걸 왜.
자, 일단 여기 보시죠.
네네.
예.
따라라라따. 너무 뛰니까 광각 렌즈가 없어가지고.
젤리.
와, 하리보네요, 하리보.
찰옥수수.
오, 언제 사놓은 겁니까? 언제 사놓은 거예요? 아, 뭐야. <laughs> 잘 좀 가지.
이거 안 되네.
아, 왜 또 넣어놔, 그거.
그리고 설레임.
설레임.
이게 5월 4일?
오, 초코파이도 있네? 초코파이. 넌 나에게 달달함을 줬어.
그 다음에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밥에 해먹는 것 같은데? 조 같은 거?
고향만두? 이건 뭔지 내가 몰라. 그리고 이제
오.
아니, 술은 가급적이면 안 보이게 해야 되는데, 예, 보여도 상관없어요.
네네네.
안 먹으면 되니까.
네네네. 오케이. 참, 여기 카프리가 있어요.
일단은 뭐 코카콜라.
아, 오.
그리고 여기 밑에
네네. 또, <laughs> 졸라 많아, 씨.
코카콜라로 코카콜라.
여기 또 있어, 여기, 씨. 여기 또 있어, 여기. 씨. 콜라맨이야.
잠시만요.
펩시맨. 코카맨. 코카맨. 그 다음에, 여기는 황력? 황력은 뭐야? 멘토스.
아, 다 군것질 과자밖에 없어.
맥주도 있네요.
예.
여기.
저거 한 몇 년 된 거예요.
아, 진짜?
아, 몇 년까지 아니고 한 몇 달 됐어요. 콜라.
아니, 무슨 냉장고를 부탁하면 냉장고 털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뭐 콜라밖에 없는데? 뭘 하라는 거야?
아니,
삼다수. 뭐야, 이건?
이건 뭐예요?
뭐요?
이거 김치?
이거요?
네.
김치.
아, 김치.
네. 이제 저 김치라면이 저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 저 김치는 얼마나 된 겁니까?
<laughs> 존나 오래됐죠.
아!
원래 숙성시키잖아요.
그죠. 발효.
저 콜라가 너무 좋아해요.
아, 콜라.
콜라를 한 박스를 샀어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사신 게 잘하신 것 같아요.
왜요?
1.5리터 여러 개 산 거보다.
네.
이게 김이 빠지니까.
그리고
아니, 냉장고를 부탁해, 어떻게 해.
뭐 다 군것질 거리밖에 없는데?
시켜 먹읍시다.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그래, 운동하려면 3시간 넘게 기다려야 돼요, 인욱이 형.
아, 괜찮아, 형. 기다려도 돼.
괜찮아요?
콜라 찌개를 먹어야 되나? 아, 잠시만.
콜지?
어떡하지? 아니 근데 은호 왔을 때 다 같이 먹어. 지금 먹고 또 어떻게 먹어, 맞죠? 먹을 수 있어요?
간단한 거 먹어요, 과자 이런 거나.
아, 그래, 아니, 그냥 내가 괜찮아, 기다릴게.
간단한 거 먹을까? 그럼 간단하게 치킨 한 마리 시킵시다 그러면.
<laughs> 간단하네요.
시작이다, 10분 게임.
아니 진짜 간단하게 치킨 한 마리 시켜.
<laughs> 근데, 표정 왜 이러세요?
간단하게.
아니, 아니.
<laughs> 간단하게 치킨 한 마리 시켜. 그러면.
아니, 아니. 기다렸다가 맛있는 거 먹죠, 은호 오면은?
왜 또 맛있는 거 먹으면 되지.
<laughs> 아, 간단한 거 먹고.
응. 그러면 잠시만. 제 러브하우스 집을 좀 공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일단은 BJ들이 올 때마다 놀라는 이 얼음 콜라.
네네. 오, 얼음 정수기. 아니, 왜 땅바닥에 다 그래?
아니야, 이게 보여주려고.
아.
네. 얼음 콜라.
아, 진짜.
네. 그 다음에
네네.
배터리 씨발 6개 있었는데 다 없어졌네. 배터리 대용량 배터리 3개.
오, 야방을 위해서.
네. 야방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전시 상황이 일어났을 때 바로 투입할 수 있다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집 앞에 이렇게 바로 놔뒀어요.
오. 네. 어. 네.
네. 그리고 저의 드레스룸.
대용량 배터리 하나 가져가야겠다.
드레스룸 한번 보여주세요.
아, 드레스룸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레스룸. 일단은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네네. 아, 얼음을 왜 이렇게 다.
일단 진짜 제일 싫어하는 팀인데 그냥 조금 이뻤어요.
네네. 아니, 근데 천장이 왜 이렇게 낮아요? <laughs> 네? 지금 머리 다 깼는데?
맨유 티랑 그리고
네네. 네네.
미넨
미넨.
리베리, 예, 리베리 거.
아, 네네.
그 다음에 저의 드레스룸 황족 첼시, 황족 첼시, 황족 첼시 유니폼과 그 다음에 또
네네. 오, 한첼. 뭐 축구복만 있네?
이거는 이제 무엔터 무엔터 티.
오, 무엔터티 처음 본다.
왓구.
와, 저런 것도 있었구나.
어, 몰랐어.
와.
그 다음에 영국에서 직접 보내주신 항족 첼시 바람막이.
오, 질이 되게 좋아 보인다.
네. 영국에서 직접 보냈어요.
질이 진짜 좋다.
영국에서 직접 보냈어요. 항족 첼시.
오. 그, 한국에서 살려면 얼마 정도 합니까?
이거 20만원, 20만원.
와, 저 비싼 거를 저 딴 데 걸어놨네.
그리고
아니.
스파키, 제가 선수 시절 때 유니폼.
선수 시절이요?
예.
축구 선수요?
아니요.
그러면.
프로게이머.
아, 맞다, 맞다.
스파키즈 스파키즈?
프로게이머였지.
예.
오,
스파키즈 유니폼.
여기 <laughs> 찢어져 있어.
그 다음에 청바지.
오, 청바지다. 오. 오.
이거 못 입어요, 이거.
왜요, 왜?
안 맞아.
아,
이거는 좀 명품이죠. FBJ 진스.
FBJ네요, 그냥?
아니다, FRJ.
아, FRJ.
예, 이거 명품인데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아, B, 아, B, 아.
아시죠, 여러분들?
예, 알죠, 알죠.
네, FRJ. 잠시만요.
이거 얼음 좀 치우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옷들도 있고,
아, 얼음을 왜 이렇게 안겨?
그리고 저의 이제 허리띠,
허리띠? 오.
패션 허리띠.
어디 겁니까?
이거는
네네.
Made in China.
아!
아니, 이거밖에 없어요. 왜? 오케이.
안 잡히네, 잘.
그 다음에
잠시만요. 얼음 좀.
저의 신발장은 진짜,
잠시만요. 이거 좀 버리고.
아무한테도 공개 안 했는데
오, 공개, 공개, let's go.
최초 공개.
채공, 채공.
최초 공개 갑니다. 아, 그리고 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축구화 사셨습니까? 뭐야, 뭐야, 뭐야. 이건 뭐지?
와, 공이 너무 이뻐서 공 샀어. 너무 이뻐.
오, 얼마, 얼마, 얼마.
와, 2만원.
2만원?
네, 공이 너무 이뻐가지고, 네, 공이 너무 이뻐서 샀어.
싸다. 어디서 샀어요? 아, 요즘 축구공 이렇게 조그맣습니까? 우리 합숙할 때 족구 한번 할까? 2대2?
이거 안 해?
아, 두 개 산 거예요?
아니, 원래 있던 거라.
공이 왜 이렇게 싸?
공이 너무 이뻐가지고.
나이키 거예요?
예.
공 되게 싸다.
공이 너무 이뻐서 하나 샀어.
옛날에 히포가 짱이었는데.
와, 진짜. 네. 신발장 공개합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자, 첫 번째 구두부터 소개. 오, 구두도 있으시네요?
예. 이거는 이제 정장 구두.
오. 오, 두바이?
예.
두바이 거예요?
<laughs>
<laughs>
두바이 거.
아, 두바이, 오.
예, 두바이 거.
오, 좋은 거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오케이. 아, 두 번째. 아, 신발이 많구나. 쓰레빠밖에 없는 줄 알았네.
정장 구두.
이건 뭐예요?
정장 구두. 그 다음에 이거는 템테스.
정구. 오, 템트스요?
예.
뭐야? <laughs>
템테스. 예.
아,
이거랑 그리고
네네. 신발이 많이 있으시네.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뭐야 이게?
워커?
뭐 처음 보는데 이거?
<laughs> 왜 처음 봐요? 아니, 왜 걷다 넣어? <laughs> 그 밑에 있었잖아.
그 다음에 이거는
네네. 꽃신, 꽃신.
것이네.
우리 옛날에 유행이었는데, 꽃신.
예, 예, 예.
언제 사신 거예요?
몰라요.
아씨. 아, 이 신발이 제일 예쁘네요. 이 신발은 누가 사준 겁니까?
아,
아, 신발은 그만하시죠.
그리고 이제 선물 받은 것들.
오.
이거는 민서가 선물을 해줬었어요.
와.
응.
근데 없네요?
아니 이거 그거예요.
뭐요? 팔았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케이스도 이뻐서 그냥 놔뒀어요.
<laughs> 어디? 네네. 아,
시계.
시계는 어딨지?
시계 저기 있잖아요.
아, 네네.
그 다음에 이거 내 워커.
워커.
그리고 저는 항상 자기 전에 이렇게 책을 읽습니다.
네네. 오. 근데 왜 이렇게 깨끗하죠?
뭐가요?
넘긴 느낌이 안 드는데?
하버드 새벽 4시 반. 그러니까 최고의 대학이 청춘에게 들려주는 성공 습관.
오. 오.
하버드 새벽 4시 반. 공부를 한다는 얘기예요. 공부를 한다는 내용.
오.
굉장히 다 읽었어요, 이것은.
어디까지 읽으셨습니까? 진짜요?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넷북.
네네. 오, 넷북도 있으시네요?
예, 넷북. 넷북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준이 형이 선물해준 향수.
네네.
알마니.
오, our money.
알마니. 알마니 거.
새 거네요, 거의? <laughs> 쓰시긴 쓰십니까?
예.
아, 네네.
그 다음에,
각종 약들.
아, 예.
아, 저 머리 아프면 여기서 꺼내서 먹으면 되겠네요.
네, 이제 제가 방송을 하면은 뭐 아파요, 많이.
네네. 아, 목이.
그렇기 때문에
네네.
약이란 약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인터넷 파리 시절 때, 네, 인팔 때 이렇게 있었지.
아, 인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야, 편지 받, 이게 뭐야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아, 이건 안 돼요. 속옷이 있기 때문에.
아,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한번 열어보세요.
속옷, 아니, 속옷이 있기 때문에 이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네네. 아기바람.
제 옷장.
네네.
네, 진짜 옷장.
오! 옷이 이것뿐이에요?
예?
<laughs> 옷이 이거밖에 없어요?
왜요? 일단 이번,
아니, 그러면 옷이 이거랑 요거 이게 다라는 거야? 여기 있는 게 다라는 거예요, 옷이?
예.
어.
제 옷장. 이 내 옷들이 아닌데 왜 여기 있지? 아빠 옷, 아빠 옷.
맨 왼쪽 스파키즈라는데요?
네, 이거 스파키즈.
오.
이거는 이제 이번에 산 거. 굉장히
오. 아끼시는 거겠네.
잠시만요. 뭐 있지? 아, 이거는 그거 겨울 옷들.
겨울옷들이라고요?
네.
두 번째, 세 번째 다시 열어보세요.
예?
<laughs> 겨울옷들 두 번째, 세 번째.
왜요, 왜요?
<clears throat> 겨울옷들이랍니다, 형님들. <laughs> 겨울옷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저 에프킬라는 그때 선호를 놀래키기 전에 들었던 그 에프킬라.
아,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저희 집은 이게 답니다.
아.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천장이 너무 낮아, 씨. <clears throat> 네네.
그리고 그 제가 이제 뭐 편지를 받아놓으면 중요한 것들은 다 여기다 개조를 해놨거든요.
네네.
내가 책상에다 개조를 해놨.
와. 아, 사장님 직접 만드신 겁니까?
예.
오.
편지들 제가 여기 다 놔둔 겁니다.
팬들이 준 거?
예. 오.
우와.
아,
아. Happy birthday.
아니.
아, 알겠습니다.
아, 방송. 네. 아.
<laughs> 말을 왜 안 일어나지?
<laughs>
아, 이게 왜 있지 이게?
그의 뒷모습은.
이거 이제 제가 이제 읽은 책들은 다 여기다 놔두거든요.
네네.
진짜 다 읽은 거예요?
어,
네.
오.
책 잘 읽어요, 저.
그 책이 왜 있나 했는데 진짜 다 읽으신 거구나.
그거.
유머 하술. 남을 웃기는 사람이 무조건 뜬다.
오. 그쵸, 그쵸. 아니, 이 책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오.
왜요?
사장님한테? 이게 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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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김미경의 아트 스피치.
오, 김미경 유명하죠.
그 다음에 나는 즐라탄이다.
아!
<laughs> 촉바, 촉바. 나는 즐라탄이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또 이게 진짜 제 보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네. 오, 뭔가요?
제 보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네네.
일단 담배를 좀 치울게요. 군대에서 이제 일기 쓴 것들.
오, 아, 그거.
오, 진짜 그건 보물이다.
나도 그거 있을 텐데, 집에.
해나야 보고 싶다. 아, 이게.
아!
아,
헤라가 누구였습니까?
야, 참. 아, 이거 왜 찍은 거예요?
제가 주민을 잘못했어요,
뭐야?
아, 네네.
주민을. <clears throat> 화성탐험. <laughs> 아, 아니, 아니.
이제 이거 보면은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놨어요.
네. 와!
예. 바로 갈 수 있게끔.
지금은 소녀시대.
여기 보시면 이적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네네.
이적.
네네.
축구선수 이적.
어?
아! 설마, 그거, 풋볼 매니저.
뭐요? 예. 축구선수.
아니, 그걸 군대 갈 때 가져가셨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군대에서 적은 거예요. 누구 영입하고 싶다 이런 거.
헐!
아니, 남말 처지가 아닌데?
보시면 예. 이렇게 다 적어놨어요. 예. 그리고 이제 또 보면 이적이랑 노래가 있대요.
아, 어떤 노래요?
듣고 싶은 노래인데 밖에 나가면 듣고 싶은 노래들.
오, 아.
오.
아니, 왜 거기서 노래 못 들어요?
예, 저희 못 들었어요.
왜?
왜요? 어떻게 들어요?
싸지방 같은 데 가서 들을 수 있잖아.
이때 이병이었어요.
아, 듣고 싶은 노래들, 네.
이병은 싸지만 못해요. 예.
뭔가요? 불러주시죠.
리쌍 팔찌, 백지영 목소리 등 시스타 Loving You.
와!
야.
진짜 옛날 노래다.
그 다음에 또
<clears throat>
책.
책. 읽고 싶은 책.
읽고 싶은 책.
아, 읽고 싶은 책 왜 이렇게 없어요? <laughs>
이거밖에 읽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구나.
예. 이거밖에 읽고 싶지 않았어요. 예.
아.
그 다음에 좋은 글귀.
오.
좋은 글귀.
그 고통의 시간은 순간이며 그 순간에 사는 시간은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
오.
손톱 발톱 깎기.
대가리 깎기.
<laughs> 대가리 깎기.
저 뭐예요? 데니북 만들기?
미니북 만들기.
아, 미니북.
그 다음에 이제 일기는 제가 진짜 꼼꼼히 썼어요.
오.
진짜.
와, 진짜 일기 진짜 꼼꼼히 쓰셨네요.
예, 하루하루. 이거는 이제 축구
진짜.
이제,
네. 아, 축구 잘하세요?
아니, 첼시가 이때부터. 예.
아, 첼시의 그 포메이션입니까?
예, 예. 진짜.
아, 무조건 필승으로 시작하네요.
와, 이거 7월 5일.
네.
와, 오늘 개 깠다. 건축학개론 봤다.
어? 군대에서?
군대에서 건축학개론 처음 봤어요.
와, 개꿀 빨았다는 얘기죠?
예. 예, 예, 개 깠다.
아, 개 깠다는 게, 와, 그쵸, 그쵸.
예. 요즘 여드름이랑 두피 터졌다. 7월 7일.
지금 두피 관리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진짜 저는 <laughs> 7월 24일 존나 더웠나봐요.
네네.
와, 군대는 와 이래 덥노.
덤노 저거 미음입니까?
예.
덤노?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짧습니까, 갑자기? 이제 이렇게.
오늘이 지나고 하루 남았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뭐야?
저녁에 하루 남은 거예요?
어디?
이 다음 장? 오늘이 지나고 하루 남았다.
이 뭐야, 이게?
엄청 청순하고 예쁘다. 뭐 누가?
엄청
I am number 4. 거기 주연 여자가 예쁘다고?
예, 예, 예. 휴가겠죠, 휴가. 와, 역시 사람은 생각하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옷도 많이 사고 차도 사야겠다.
와, 다 이루셨네요.
오.
옷 많이 샀잖아요.
오, 옷 많더라고. <laughs> 축구복만 존나 많아, 진짜.
옷 많이 사고 차도 샀기 때문에. 옷도 많이 사고, 차도 샀기 때문에.
네.
아!
왜요, 왜요? 김범수의 보고 싶다.
이거 왜 써놨지, 이거?
아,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아, 이거 왜 써놨지? 잠시만요.
마지막에 그 점점점이 되게 많으네요.
예?
보고 싶다. 점점점점.
뭐 이런 걸 했습니다. 제가 이제 진짜로
오, 네.
저는 제 꿈이 뭔지 아십니까?
꿈이 뭡니까?
첼시 감독입니다.
아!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네요.
저는 제 꿈이 좀, 전 제 꿈이 첼시 감독.
네.
네.
아,
해나는 누구냐면 이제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사귀었던
사귀었던, 아,
여성인데 이뻤어요.
예뻤습니까?
이뻤어요. 이뻤어요. 지금은 뭐 아예 생각도 안 나죠.
지금은 누가 생각, 아, 아니, 아니.
그 꼽아놔야 돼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릴게요. 네.